계속해서 우리는 고린도 교회에 일어나고 있는 부도덕한 일들에 대한 사도 바울의 책망과 권면을 보고 있습니다. 5장에서는 음행에 관하여 책망을 하면서 이런 사람은 권징을 하여서 교회를 거룩하게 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6장에서는 교회 안에 성도 간의 문제가 일어났을 때에 이 세상 법정에 소송을 건 일에 대한 책망을 했습니다. 성도 간의 문제가 생겼을 때에 그 문제를 교회 안에서 해결해야 하고 성도가 세상을 판단할 자임을 명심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성도 간의 문제가 생겼을 때에 사랑과 미덕으로 양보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봉독한 말씀은 지금까지 우리가 묵상한 고린도전서 전반부에 대한 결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가 누리는 자유를 남용하여서 범하게 되는 그런 음행의 본질을 말해주고 있죠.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이 이런 일에 빠지게 되는 원인 중에 하나는 헬라 철학 때문입니다. 그들은 영지주의자들이 가지고 있는 이원론적인 생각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이런 생각이 그리스도인이 된 후에도 여전히 남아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다가 이방인으로서 그리스도인이 된 자들에게는 율법에 얽매이지 않고 모든 죄책으로부터 해방되었다는 점에서 자유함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이런 일은 갈라디아서에서도 잘 나타나 있죠. 갈라디아서 5장 13절에 보면 우리가 얻은 자유로 육체의 기회로 삼지 말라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인들도 역시 율법으로부터 자유를 얻었습니다. 모든 죄로부터 역시 또 자유를 얻었습니다. 우리도 역시 사도 바울이 말한 바와 같이 모든 것이 허용된 사람들입니다. 그렇지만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은 아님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리스도인의 자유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그리스도인의 자유는 영적인 유익을 위한 것이라야 합니다. 12절 말씀입니다. 모든 것이 나에게 허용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은 아닙니다. 모든 것이 나에게 허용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나는 아무 것에도 제재를 받지 않겠습니다. 서론에서 말씀을 드린 바와 같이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인이 되었을 때는 이제 율법에서 해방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율법이 성도를 얽매일 수가 없게 되었던 것이죠. 오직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율법에서 해방된 사람들로서 모든 것이 허용되었다는 것을 사도 바울은 말을 하고 있었습니다.
헬라 철학은 이원론적인 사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물질적인 것과 영적인 것을 분리했습니다. 그것이 나중에는 영지주의 이단의 영향을 끼쳤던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인 것은 거룩한 것이고 육적인 것은 속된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육체적인 쾌락을 추구하면서 살았던 사람들과 아주 극단적인 금욕주의로 흘러가는 사람들이 있었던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그들은 세상의 문화에 영향을 받아서 이런 쾌락주의에 빠졌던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육체는 멸망할 것에 불과한 것이기 때문에 성적인 방종도 역시 자연스러운 행위로 평가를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가 명심해야 할 것은 그리스도인이 자유를 가졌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죄를 범할 수 있는 자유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방금 읽은 12절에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모든 것이 허용되었지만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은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에게 있어서 영적으로 유익한 것을 말하는 것이죠. 우리가 비록 자유를 얻었지만 그것이 성도의 영적인 유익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음행이나 탐욕은 분명히 심판의 이유가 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음행이나 탐욕 외에도 어떤 일을 할 때에 그것이 우리에게 영적인 유익이 아니라 영적인 파멸을 가져오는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어제 본문인 6장 9절부터 10절에서 이런 일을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지 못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은 성도로서 합당한 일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을 파멸로 이끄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의 자유는 영적인 유익을 위한 것이라야 한다는 것을 명심해야 하겠습니다. 둘째로 그리스도인의 자유는 주를 위한 것이어야 합니다. 13절 말씀입니다. 음식은 배를 위한 것이고 배는 음식을 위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것도 저것도 다 없애버리실 것입니다. 물론 음행을 위하여 있는 것이 몸은 음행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위하여 있는 것이며 주님은 몸을 위하여 계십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 중에서는 식욕이 인간의 자연스러운 본능인 것 같이 성적인 욕구도 역시 인간의 자연스러운 본능이라고 주장하면서 이 성적인 방종으로 음행을 해도 된다는 주장을 한 사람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방금 읽은 13절의 말씀과 같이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식욕도 종말에 가서는 하나님이 다 폐하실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이 모든 육신의 것이 다 폐하여질 것이지만 이 땅에 사는 동안 주님을 위해서 우리는 살아야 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자유로운 사람들이지만 이 자유를 주님을 위해서 사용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누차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의 자유가 죄를 범할 수 있는 그런 자유가 아닌 것과 같이 인간의 인권은 인간의 범죄할 수 있는 권리가 아닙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원하는 대로 하는 것이 옳다고 말을 하지만 인간은 죄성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인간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고 하고 싶은 대로 한다면 결국은 죄를 짓는 일밖에 없을 것입니다. 인간의 인권을 위한다고 이야기하면서도 동성애도 역시 자신의 성적인 취향을 취향이라고 말을 하는데 인간의 성적인 취향대로 살아간다면 결국은 범죄하는 일로 달려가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날 수많은 사람들은 자신을 위해서 살아라고 말을 합니다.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 살아야 한다고 말을 하죠. 심지어 그리스도인들조차도 이런 말을 스스럼 없이 합니다. 물론 이런 말이 상대방을 위로하거나 상대방에게 자신을 소중히 여기라는 의도로 한 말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자신의 만족과 행복을 위해서 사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이것은 망하는 길이 되는 것이죠. 자유를 얻은 우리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주를 위해서 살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 13절의 말씀과 같이 나를 위한 자유가 아니라 주님을 위한 자유가 되어야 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그리스도인의 자유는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야 합니다. 20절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값을 치르고 사들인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몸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십시오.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자유를 얻었습니까? 하나님께서 값을 치르고 사들였기 때문에 자유를 얻은 것입니다. 그것을 가리켜 속량이라고 말을 하죠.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노예 시장에 노예를 팔기 위해서 온 사람이 있습니다. 그때 한 노예를 누군가가 돈을 주고 샀습니다. 그리고 그 노예를 사들인 사람이 그 노예에게 바로 자유를 줘서 보내주었습니다. 이제 그 노예는 더 이상 어느 누구의 종도 아니고 노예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와 같이 우리를 자유롭게 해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죄의 노예였던 우리가 어떤 값을 치르고 사셨습니까? 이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그 값을 치르신 것입니다. 우리를 속량하기 위해서 그리스도께서 죽으셨습니다. 이 일에 대해서 아무런 감사도 감격도 없이 살지는 않겠죠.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신 그분을 위해서 사는 것이 합당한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희생으로 우리가 자유를 얻었다면 다시는 나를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서 값을 치르고 죽어주신 주님을 위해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5장 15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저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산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저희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저희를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사신 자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니라. 이제 우리 몸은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자유를 얻은 우리의 몸이 쾌락의 도구로 사용되는 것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거룩하게 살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길입니다. 우리의 몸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의 자유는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명심해야겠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은 그리스도인의 자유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자유는 영적인 유익을 위한 것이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의 자유는 주를 위한 것이어야 하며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오늘도 자유를 얻은 성도로서 주님을 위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